대한민국의 여성 배우. 1974년 영화 파괴로 데뷔했는데 당시 충격적인 데뷔였다. 어린 비구니 역으로 출연하여 삭발과 전라노 출신을 촬영했다. 1970년대 고교 스타로 눈이 부신 전성기를 보내다가 성인 연기자의 길로 접어들 무렵에 큰 좌절을 겪었지만 꾸준히 활동하며 조연과 단역, 프로그램의 장르를 가리지 않고 꾸준히 활동해왔다. 그러던 중에 중년에 접어들어 예능에 눈뜨게 되고 현재는 예능과 드라마 가리지 않고 왕성한 활동을 하며 제2의 전성기를 열어가고 있는 배우. 특히 주말 드라마 하나뿐인 내 편에서 주책 맡고 눈치 없는 캐릭터인 소양자 역을 맡아 열연을 펼쳤다. 2000년대에 장나라, 문근영, 박보영이 있었고 2010년대에 수지, 김유정, 김소연이 있었다면 1970년대에는 원조 국민 여동생 임예진이 있었다. 1970년대는 그야말로 가위질로 대변되는 검열의 시대였다. 하지만 이 와중에도 당시 10대들은 암암리에 테이프나 LP, 영화 등을 소비하면서 문화 소비층이 되었고 이런 트렌드에 일약 스타덤에 오른 배우가 임예진이었다. 순수하고 깨끗한 이미지에 그야말로 미소녀라고 일컫을 수 있는 임예진은 일약 10대의 아이콘으로 부상했다. 임예진 아버지 아빠 부친 채무 불이행 비추 어머니 엄마 부모님. 2018년 12월 15일 인천에서 부동산업자로 일했던 A씨는 임예진의 부친이 자신에게서 빌린 2억 5천만 원을 10년째 갚지 않고 있다고 주장했다. 임예진 부 10년째 2억 5천 채무 불이행. 공식 입장을 통해 어머니가 돌아가신 뒤 아버지와 왕래가 끊겼다. 서로 연락조차 주고받지 않아 아직 이번 주장에 대한 사실관계를 정확히 파악하지 못하고 있다고 밝혔다. 존 레논과 관련된 말장난 농담이 한국 인터넷상에서 회자된 적이 있다. 존 레논이 우연히 임예진이 출연한 영화 푸른 교실을 보고 그녀에게 반했고 임예진을 일본 사람으로 착각하고 일본에서 백방으로 그녀를 찾았으나 찾지 못하고 결국 오노 요코와 결혼하게 됐다는 것. 이후 첫사랑인 임예진을 떠올리면서 만든 노래가 임예진이었다는 결말이다. 희대의 막장 드라마 오로라 공주에 출연하여 유체이탈 연기를 펼친 바 있다. 임예진이 실수로 자신보다 7살 많은 독고 영재에게 자신보다 어린 나이인 줄 알고 영재씨 안녕 하면서 말을 걸어서 어이가 없던 나머지 으흠 나 이덕화 친구다 라고 말을 하니까 화들짝 놀란 적이 있었다고 한다. 왼손잡이다. 2019년 페미니즘 장편 다큐멘터리 영화 메릴 스트립 프로젝트 2 텀블벅 펀딩에 임예진의 동영상 응원 메시지가 올라왔다. 본 프로젝트를 응원하고 싶다며 제작진 측에 먼저 연락을 해왔다고 한다. 임예진 결혼 남편 직업 최장욱 PD.
31세이던 1989년 평범한 샐러리맨과 결혼해 친구들 중 제일 먼저 학부모가 되는 게 꿈이었다는 바람대로 자신이 만날 수 있는 유일한 샐러리맨이었다는 방송국 PD와 결혼했다. 교제 당시에는 임예진이 출연한 어린이 프로의 조연출이었다고 한다. 2000년대 후반부터는 MBC 세바퀴 등의 예능에서 친근하고 코믹한 푼수 아줌마 캐릭터로 활약하기도 했다. 현재는 슬하에 일녀를 두고 있다. 최창욱 PD가 MBC 드라마 본부장이 됐다. 문화방송은 3월 13일 주주총회와 이사회를 잇따라 열고 최창욱 전 드라마 1국장을 등기이사 겸 드라마 본부장으로 임명했다. 신임 최창욱 MBC 드라마 본부장은 1986년 MBC에 입사해 드라마 기획개발센터장, 드라마 1국장 등을 역임했다. 배우 임예진의 남편이기도 한 최 본부장은 MBC 드라마 궁, 환상의 커플, 마일 등 화제작을 만들어낸 기획통이다. 박성재 사장은 최창욱 본부장이 기획 역량은 물론 외부와의 협업 능력이 탁월하다면서 급변하는 드라마 시장에서 MBC가 다시 드라마 왕국으로 도약하는데 길잡이 역할을 해줄 것이라고 기대감을 드러냈다. 지난 3월 초 드라마 본부를 기획 스튜디오와 제작 스튜디오 체제로 전환하고 신현찬 PD와 박재범 PD를 각각 스튜디오 대표로 임명한 MBC는 최 본부장 임명과 함께 체제 정비를 마치고 본격적으로 드라마 시장 공략에 나선다는 방침이다. 배우 임예진 나이 과거 리즈 남편 최창욱. 비디오 스타의 밥해주는 예쁜 누나 특집으로 김수미, 박준금, 윤현미, 임예진이 출연한다고 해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중 임예진에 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우 임예진 나이 과거 리즈 남편 알아보기. 배우 임예진은 1960년생으로 올해 나이는 59세이며 1976년 중학생 시절 영화 파괴로 데뷔했으며 1970년대 원조 하이틴 스타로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이후 어제 그리고 내일 사랑과 진실 사랑과 야망 그래 그런 거야 프로듀서 최고의 한방 등에 출연하며 꾸준한 연기 활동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임예진의 과거 리즈 시절 사진이 공개되면서 주목을 받기도 했는데요. 임예진 리즈 시절 사진을 보면 청순한 이미지에 남다른 미모를 뽐내 눈길을 끌기도 했습니다. 임예진은 29세가 되던 해인 1989년 결혼했는데요. 남편은 MBC 드라마 제작국 프로듀서인 최창욱 씨입니다. 두 사람은 결혼해 슬하에 딸 은비 양을 두고 있습니다. 임예진 남편 최창욱 씨는 과거 책받침에서 발견한 임예진의 사진을 본 후 임예진과 결혼해야겠다는 마음을 먹고 방송국 PD에 지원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최장욱 책임 프로듀서는 드라마 달콤한 스파이, 늑대, 분홍 립스틱 등을 연출했으며 임예진과 최장욱 PD는 드라마궁에서 연기자와 책임 프로듀서로 이색 만남을 갖기도 했다고 합니다. 임예진은 과거 강심장에 출연해 남편에 대해 자신을 만나기 위해 드라마 PD로 입사한 남편 때문에 샐러리맨과 결혼하고 싶던 꿈을 이뤘다면서 지금의 남편은 바른 생활 과묵한 선생님 출신 PD다라고 전했으며 이어 늘 자신을 배려하고 편히 대준다며 남편에 대한 애정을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임예진 남편은 원래 직업은 영어 선생님이었다고 합니다. 연예인 빚투가 한창인 가운데 중견 배우 임예진이 부친 관련 의혹을 해명했다. 15일 임예진 부친이 2억 5천만 원을 빌린 뒤 10년째 갚지 않고 있다는 설이 불거졌다. A씨는 임예진의 아버지가 2008년 8월 운영 중이던 복지관 사업 정상화 등 이유로 2억 5천만 원을 빌렸다. 나중에 아내의 땅을 처분해 팔겠다고 했으나 현재까지 갚지 않고 있다고 주장했다. 임예진은 소속사 YG 엔터테인먼트를 통해 해명에 나섰다. 아버지와 관련해 심려를 끼쳐 사과 말씀드린다며 어머니가 돌아가신 뒤 아버지와 왕래가 끊겼다고 고백했다. 아직 이번 주장에 대해 사실관계를 정확히 파악하지 못하고 있다. 매우 당혹스러우나 추후 법적으로 책임질 일이 있다면 문제를 원만히 해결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약속했다. 한편 연예계는 이른바 빚투 논란으로 뜨겁다. 래퍼 마이크로닷의 부모에게 사기를 당했다고 주장하는 이들을 시작으로 연예인 부모에게 돈을 빌려줬다가 받지 못했다고 주장하는 이들의 고발이 한창이다. 빚투는 성폭력 고발 운동인 미투의 빚을 더한 온라인 합성어다. 배우 임예진과 김승환, 이원종, 고수희, 정시아가 거짓말에 거짓말에서 남다른 존재감으로 극을 풍성하게 채울 것을 예고하고 있다. 오는 4일 첫 방송되는 채널A 새 금토 드라마 거짓말의 거짓말은 친딸을 되찾기 위해 인생을 건 거짓말을 시작한 한 여자의 서스펜스 멜로 드라마다. 극중 임예진은 강지민의 어머니 황효순 역을 맡았다. 그녀는 자랑스러운 아들이 잘 되기만을 진심으로 바라는 인물로 인간적이고 따뜻한 현실 어머니를 그려내며 공감을 안긴다고. 황효순의 남편이자 식당을 운영하는 강승화 역의 김승환은 너그럽고 따뜻한 아버지의 면모를 보여주는 것은 물론 임예진과 부부 케미를 발산하며 안방극장을 웃음 짓게 만들 예정이다. 이원종은 김호란의 전 비서 윤상규로 분한다. 한때 김호란의 오른팔이었던 그는 지은수의 조력자가 되어 극의 긴장감을 불어넣는다. 비밀의 열쇠를 쥔 인물이자 묵직한 존재감을 자랑하는 윤상규 캐릭터가 어떻게 표현될지 이원종이 보여줄 연기 내공에도 이목이 집중된다. 그런가 하면 지은수의 감방 동기이자 친구 정미진 역의 고수희, 강지민의 동생 강지경 역을 맡은 정시아는 통통 튀는 유쾌함으로 극의 분위기를 색다르게 만들어간다고. 인물들의 치열한 대립과 갈등이 불거지는 가운데 스토리의 활기를 불어넣을 이들의 다채로운 활약이 기대되고 있다. 중견 배우 임예진도 빚투 논란에 휩싸였다. 임예진은 소속사를 통해 친정아버지와 왕래가 끊겼지만 법적으로 책임질 일이 있다면 노력하겠다는 입장을 밝혔다. YTN 스타는 임예진의 부친이 인천에서 부동산업자로 일하던 A씨에게 2억 5천만 원 빌리고 10년째 갚지 않고 있다는 제보를 받았다고 15일 보도했다. 보도에 따르면 2008년 8월 1일 인천시 동구에 위치한 복지관 관장이었던 임씨는 A씨에게 복지관 사업 정상화에 필요하니 돈을 빌려달라. 나중에 갖고 있는 땅을 처분해 갚겠다고 했다. 임씨가 말한 땅은 임씨 부인이자 임예진 씨 모친의 소유인 충남 예산군에 위치한 6만 196제곱미터의 임야다. 임씨는 공주대학이 건립될 예정이어서 시세 6억 원가량의 가치가 있다고 주장했다고 A씨는 전했다. A씨는 임씨의 말을 믿고 임야에 3억 원을 근저당을 설정한 뒤 2억 5천만 원을 빌려줬다. 그러나 해당 임야의 시세는 6천만에서 7천만 원에 불과했다. 그마저도 2015년 10월 임씨의 부인이 숨지면서 땅은 자식들 공동명의로 바뀌었다. A씨는 임씨가 채무를 피하기 위해 부인에게 상속받은 돈을 아들에게 줬다고 주장했다. A씨는 또 B씨가 복지사업을 한다고 말한 데다 따른 임예진 사위는 프로듀서, 아들이 대학 교수니 반드시 갚겠다는 말을 믿고 빌려줬다며 그러나 돈을 빌린 뒤 태도가 돌변해 3개월 동안 내 대한민국의 여성 배우 1970